올해 구월 개막으로 이 회째를 맞는 이천십 경기 기능성 게임 페스티벌을 앞두고 게임을 좋아하는 초등학생들이 직접 게임 개발에 참여해보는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인터넷 게임이 넘쳐서 청소년 정서가 위협받고 있는 요즘 환경이나 건강, 교육 등 건전한 소재를 바탕으로 한 게임이 개발돼서 눈길을 끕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음에 이번에 여러분 만들 게임이 소셜 이슈 게임이거든요.
파란색, 한 손으로는 녹색, 노란색, 살색. 여러분 어떤 친구는 벌써 세, 지금 벌써 네 개 만든 친구가 있어요. 골고루 네 개. 그리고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얘 이걸로 이걸로 그려. 비만에서 탈출시키기 위해.
그대로 설명하는 거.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돼요.
입니다. 마우스 빨리 날라온 아이템 잡아야
저는 이번 폐회식에 사회를 맡은 대성그룹 홍보팀의 강재현입니다.
어, 우리 게임은 기능성 게임으로서 담배의 이 나쁜 점을 사람들에게 모두 널리 알리는 것이 목표이고, 는 니코틴이고 자원을 분리는 일산화탄소. 어, 이 단계에서 나오는 무서운 어, 인상을 찡그린 웃음. 음식은 먹을 것을 친구에게 주지 않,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아이들의 발표 내용에 대해 심사위원분들께서 간단한 평을 내려주시겠습니다.
너무너무 진짜 기발한 예, 아이디어, 그 창의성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사실 노는 것도 해야지 창의적인 머리가 생기는 거고요. 그러니까 놀기로만 끝나지 말고 그 노는, 노는 그 재미를 게임 쪽으로, 좋은 게임을 개발하는 쪽으로.
오늘 캠프 참가 학생들이 만든 독창적인 결과물을 보고 캠프를 준비한 사람으로서 가슴 뿌듯한 보람을 느낍니다. 여러분이 짧은 기간 동안 주어진 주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한 모습, 노력한 모습 결과에 잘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캠프에서 너무 재밌었고, 어, 무엇보다 선생님이 조, 선생님이 좋으셔서 어, 진행이 잘 됐던 것 같고, 마음에 드는 게임을 만든 것 같아서 좋았고요.
게임을 만들면서 협동심도 기를 수 있어서 좋았고 다른 모르는 친구들이나 형들과 같이 하니까 인간관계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일정도 빡빡하고 학생들이랑 서먹서먹해서 많이 힘들었는데 어, 시간 지나면서 학생들이 자기 할 일 열심히 해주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서 재미있었고 보람 있었습니다.
좀 게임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본 것 같기도 하고 게임을 자세히 모르고 이런 기능성 게임이란 도움을 주는 게임은 있는지 몰랐어요.
어, 게임을 만들면서 게임에 대해서 많은 것도 알게 됐고, 그래, 담배, 이번, 제 팀 주제가 담배, 담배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은데, 삼 박 사 일 기간이 너무 좁았던 것 같아요. 좁았던 것 같아요. 좀 아쉬워요.